어느 날 급한 자금을 이체하려고 했는데 그나마 얼마 없던 통장 잔고가 영으로 표기되어 있는 걸 확인했다. 이상해서 은행에 전화해보니 압류가 되었다고 한다. 내 통장을 압류한 기관은 바로 국민연금관리공단. 급한 마음에 바로 전화를 했다.
제가 안 내는 게 아니라 지금 가진 게 없어서 못 내는 겁니다.
법이 그렇습니다. 최소한 분납이라도 처리하세요.
민국은 깊은 숨을 들이켰다.
분납이라고요? 통장은 압류당했고 카드도 막혔습니다. 실손보험, 암보험 등 개인 보험들도 실효됐어요. 지금 이 상황에서 무슨 국민연금을 냅니까?
규정이 그렇습니다. 납입하지 않으면 압류해제가 어렵습니다.
국민연금은 제 노후에 대한 준비 아닌가요? 당장 아프면 써야 할 보험료도 실효된 마당에 삼십 년 뒤 노후를 먼저 준비하라는 게 말이나 되는 겁니까?
대출이자를 못 냈다. 신용카드 대금을 못 냈다. 결국 민국의 신용점수는 팔백 점대에서 이백 점대로 추락했다. 생계의 최소한이 도미노처럼 무너졌다. 이제는 어디서 대출도 못 받는다.